좋아요. 저기까지 가야 된다는 소리구나. 점프를 해야겠네? 와, 이거 재밌는데? 우와, 됐어. 아, 이러면서 또 올라가. <gasps> 미치겠다. 지향사격, 지향사격. 야. 와, 잡았어. 에너지 팔이야. 와, 미치. 에너지 이십. 여기 있는 사람을 못 봤어. 아, 네, 알겠습니다, 레기아님. 저도 하고 난 다음에 이따 시간 있으면 보, 보러 갈게요. 열심히 하세요, 레기아님. 이 엘리베이터는 뭐든 견딜 수 있어. 뭘 뭐든 견딜 수 있니? 아, 쟤네가 나 때문에 섰구나. 엘리베이터 안에서. 그래서 호들갑이죠? 엘리베이터로 들어가나? 오케이. 나다, 나.
Shooting the brakes off an elevator.
아, 브레이크를 쏴버리면
Better stand on the counterweight.
좋아. 근데 저거 먹는 건가? 먹는 거 아니네요. 어, 이거 하면 같이 떨어질 테니까 요거를 쏘면, 아, 나는 올라가고, 아, 아, 나 머리통 부딪혔나? 어씨, 왜 에너지가 깎였지? 좋아요. 야, 야, 안 잘리네. 야, 좋은 나무로 만들어졌나 보다. 좋아. 잘 들어왔어요. 문을 열고. 야, 에너지가 없어. 어? 아주 좋아. 어, 들어왔어. 어떤 연구시설인 것 같죠?
I found something.
뭔가 찾은 것 같은데요.
What do you see?
뭐가 보여요?
Ancient artifacts, highly technological in nature.
아, 아니야구나. 고대 유물, 고급 기술만. 역시 외계인을 잡아서 만드는 거였어.
Parchment. Like Hebrew. I think the Nazis are trying to reverse engineer all this stuff.
농담입니다.
Are there any identifying marks?
식별할 수 있는 상징 같은 거 없어?
Doth?
I should.
Dog, Able, apostrophe, Able, Tara, space, Yoke, item, Charlie, How, Uncle Dog.
Uncle Dog.
Might be something in our archives, Anya.
우리 쪽 문서 보관실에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아니야.
See if you can find any references to Daddy Should.
가서 다이슈드와 관련된 뭔가 있는지 봐봐.
Will do.
다이슈드.
Be careful out there.
I like her, Blazkowicz.
난 그녀가 마음에 드는 건 블라, 블라즈코비치.
Good cat. Be sure to bring as much of this Dat You should stuff as you can carry.
음, 다이슈드 물건들이 굉장히 중요한 건가 봐요. 야, 이거 화면 분할 멋있는데. 야, 에너지 받치냐? 다이슈드의 유물 컨셉 아트가 해금되었습니다. 런던 노티카 역공학 연구실에서 찾은 다이슈드의 유물. 좋아. 이건 뭐야? 컨셉 아트가 해금되었습니다. 런던 이름은 안 나오고 그냥 유물로 컨셉 아트만. 이것도 어, 똑같아요. 그나저나 에너지를 뭐야? 어, 에너지다. 육십. 어, 어? 에너지가 아니었다. 다이슈드의 유물. 똑같죠? 뭐 그림만 다르고 정확한 그 상태는 나오지 않네요. 완벽한 지능의 창조. 브루, 브리셸. 천구백육십 년 시월 십일. 며칠 안 됐어요. 컴퓨터 과학계의 주요 인물 중 한 명인 에른스트 브란트 박사가 바로 슈트라우세 장군의 전쟁기계 판저훈트에 탑재, 탑재된 최초의 에이아이를 개발해낸 사람이다. 아, 에이아이. 아, 이게 있구나. 테스트 프로그램 작동 시작. 야, 저 겁내 세다. 뭐야, 아무것도 안 되네? 어, 이 빨간 거를 잘라라. 빨간 거를 자르려면 올라가야겠죠?
Gotta be a way in there.
아, 그래서 이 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있나 보다. 오케이. 여기서 점프를 하면 되겠죠? 여기서 점프하기 딱 좋게 만들어놨네. 오케이. 이걸 바꿔서 끊고.
One more.
One more. 됐어.
Right. Let's fire it up.
이거를 다시 눌러주면 저기 뚫리나? 아까 요 지금 들고 있는 거로는 안 뚫렸어요. 와, 좋아. 저거 좋다. 저거 들 수 있나? 들 수 있다. 아주 좋아. 아, 역시 버리죠, 저거. 엘케이더블유. 좋아요. 아주 좋아요. 우선 산탄총 그리고 엘케이더블유. 오! 야, 좋다. 이거는 쏠 수도 있어. 얇은 금속판 자르기. 자르려면 알트리거를 누르세요. 엘에이케이더블유를 충전하면 충전소 앞에서 X를 누르세요. 사격 모드에 절단 모드로 전환하려면, 아, 이거.
I see a small channel behind the north wall.
아, 오케이, 오케이. 완전 좋아.
Look for some form of access point near the floor.
충전을 했죠. 그리고 이걸 하면 뚫을 수 있고. 야, 짱인데? 이게 뭐니 갑자기 칼질은 왜? 야, 대박. 이게 막 잘려. 다시 충전. 됐어. 좋아요. 여기까지 왔고
About two floors up is an access point directly into the hangar.
격납고로가 바로 가는 통로가 있다. 어떻게 올라가냐? 아, 사다리가 있었습니다. 영차? 영차. 힘들게 힘들게 올라왔어요. 이것도 뚫어봐야 될 것 같고.
You should be very close. The hangar is where the Project Whisper helicopter prototypes are kept.
아, 총을 이걸로도 어, 쏠 수가 있네. 저 멀리 있는 것도 쏴지나? 안 되네. 좋아. 야, 이건 총도 되고 자르는 것도 되고 완전 만능이구만. 오씨, 오, 떨어진 줄 알았네. 이걸 충전을 또 하고. 좋아. 이건 자르는 모드죠. 야, 떨어지겠다. 아, 패드로 하면 이게 열나 어려워. 여기 뭐 별거 없나? 오, 떨어질 뻔했어요. 아, 이거 아까 거기구나. 여기 유리가 있는 것 같은데? 야, 황금수통! 아주 좋아. 금을 발견했어요. 어디다 쓰는 건지는 정확히 모르지만. 됐어. 금은 좋은 거요. 금값이 많이 떨어지긴 했어. 어? 야, 이건 또... 와, 대검 던졌다. 아이씨. 아, 겁내 짜증나. 뭐 어쨌다고 대검을 던져? 가까이서 자르고 있는데. 아씨. 좋아, 이걸 또 자르면 되겠지?
한 획 이쁘게 긋고 여기서 아, 개판으로 긋는다 진짜. 아, 좋아. 올라왔습니다. 여긴 뭐가 있을까? 어, 나쁜 놈들 이빠이다.
That's test engineering.
어, 저 헬리콥터. 저 헬리콥터를 먹어야 되나 보네. 두 가지로 하나 만들고. 좋아. 이 아이를 걸리지 않게 제압을 했죠. 아, 걸렸어, 씨. 걸렸어. 아, 야, 뭐야. 아, 걸렸어. 이쪽으로 와라, 차라리. 여기. 야, 겁내 쏴. 어씨. 어, 이거 기울이는 거 왜 안 돼? 아, 그냥 지속적으로 맞기만 하네. 좋아. 들어와. 여기서 쏘고 있죠? 와, 여기 어렵겠다. 나쁜 놈들은 없는 것 같으니까. 좋아. 뒤로 돌아서 완전 붙어서 이 층, 이 층으로 올라가야 돼. 어씨, 막혔어. 저쪽으로는 또 어떻게, 아, 길이 다르구나, 아예. 아, 지금 수류탄은 두 개가 있고. 좋아. 쟤네, 쟤가 얼마나 불렀을까, 사람을. 저쪽으로 올라가야겠죠. 백까지 채운 후. 난 네가 무섭지 않다. 좋아. 좋아. 방어구 백 되겠다. 방어구 이빠이.
야씨, 벌써 왔어. 야, 저 밑으로 내려가야 되겠다. 아, 방어구 괜히 먹었네. 이쪽으로 들어가, 들어가. 좋아. 에너지 백. 어? 어딨어? 아씨. 아직 과충전할 땐 아니야. 야, 쟤는 왜 이렇게 움직이면서 잘 쏴? 야, 씨. 와, 이거 빨리 먹어야겠다.
You didn't have big honking robots.
와. 어, 여기서 쓸데없이 죽을 뻔했네. 아직 있죠? 아직 있는 게 아니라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아, 저쪽에 있구나. 아, 머리 좋게 또. 어딨어? 아, 오케이. 이게 이제 활약을 할 때다. 좋아. 얼굴을 드러내라. 왜 안 나와 또? 저 밑에도 있고. 좋아. 팔 잘렸죠? 와, 좋아. 안녕하세요, 씨케이님. 어, 오셨군요. <laughs> 네, 총게임이에요. 총게임입니다. 오씨. 안 돼! 좋아. 아주 좋아. 좋아요. 어, 한, 한 놈 있었는데, 여기 어디? 오씨. 아, 너 멀어. 아, 못 맞췄어. 아. 뭐야, 쟤네는 뭐 바톤 터치해가면서 죽으러 와. 야, 에너지가 없으니까 닭도를 못하겠네. 아, 미치겠네. 이번 판 왜 이래?
좋아. 좋아요. 야, 이거 세 발 남았다. 아, 이거. 야, 남자답게 얼굴을 내밀어. 아이씨, 닭돌이다. 야, 닭돌 괜히 했다. 좋아. 와, 씨, 저 터렛. 저기까지 미친 듯이 달려서 에너지, 에너지. 여기 에너지 없어, 이씨. 야, 에너지 다 썼나 보다. 큰일 났네. 와, 씨. 와, 이거 어떻게 깨지? 아, 총알은 지금 필요가 없는데. 이빠이니까. 어디에서 쐈죠? 미친 척하고 닭돌에? 저게 에너지인 것 같다. 에너지. 오케이, 오케이. 어? 공격을 안 하네? 에너지 백. 오케이. 너넨 죽었다. 우선 돌아다녀 볼게요. 야, 얼굴 좀 나와라. 내밀어라. 얘는 어디 갔어? 어? 다 죽였나? 아니다, 씨. 좋아. 다 죽였나봐요. 아, 쟤 하나 때문에. 오호! 또 뭐야? 잠시만요. 격납고 문을 열어라. 오, 쟤는 또 뭐야? 아, 나 진짜 망할. 아우, 씨. 아우. 아, 저거 괜히 썼다. 저 무조건. 아, 나 큰일 났네. 어이씨. 저 무조건 저기 있어야 되는데? 수류탄? 수류탄 없으면 쟤 못 깨는데. 아, 나 죽겠네, 진짜. 아, 그 터렛 갖다가 한번 해볼까요? 야, 수류탄. 제발 하나만. 하나만. 야, 이씨, 수류탄. 아, 나 미치, 미쳐. 내가 미쳐버려, 내가. 아, 이걸로 한번 해봐야 되겠다. 얘로도 될지도 몰라. 어딨어? 어딨지? 얘는 떠있어, 공중에.